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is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신약전서, 빌립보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일 장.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그리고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매 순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여러분 모두를 위하여 하는 모든 기도에서 내가 항상 기쁨으로 기도함은 첫날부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협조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여러분들 중에서 좋은 일을 시작한 사람은 그것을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완성하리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러분 모두에 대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내 마음에 있기 때문이고 내가 옥에 갇혀 있을 때나 복음을 수하고 확증할 때나 여러분들은 모두 나와 함께 하나님 은총에 참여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모하는지를 하나님은 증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즉 여러분들의 사랑이 지식과 식견의 깊음 안에서 더욱더 풍성하여져 여러분들이 무엇이 최고인가를 분별할 수 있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순수하고 비난할 수 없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는 의로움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형제 여러분, 나에게 이제까지 일어났던 일들이 진실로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전파하다가 구금되었다는 사실이 전 궁궐 경비병과 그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졌습니다. 내가 구금되었다는 사실로 인하여 주 안에 있는 대부분의 형제들이 용기를 가지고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떤 이들은 시기심과 경쟁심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 일을 합니다. 후자는 내가 복음을 옹호하게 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러나 전자는 내가 구금되어 있는 동안에 나를 곤란하게 하려는 생각으로 진심이 아닌 이기적인 공명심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거짓 동기든 진실한 동기든 모든 방법으로 그리스도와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계속해서 기뻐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제까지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나의 구원을 위하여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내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온전히 담대하여 언제나 그리하였듯이 죽든지 살든지 내 몸 안에서 그리스도가 찬양되는 것입니다. 나로서는 사는 것은 그리스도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만약 내가 육신, 육신의 삶을 계속한다면 이 또한 세상에서 나의 유일한 유익한 소임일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나는 둘 사이에서 찢어져 있습니다. 나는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지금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더욱더 필요합니다. 이러한 확신이 있기에 여러분의 신앙이 깊어지고 신앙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내가 살아남아 여러분 모두의 곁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하여 내가 여러분들과 다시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의 기쁨이 나로 인하여 넘칠 것이라는 것을 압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십시오. 그러면 내가 가서 여러분들을 보든, 보든 떨어져 있어 여러분들의 소식만을 들을 수 있든지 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반대하는 자들에 의한 어떠한 방해에도 놀라지 않고 굳건히 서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싸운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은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아는 내가 과거에 겪었던 고투와 지금 듣고 있는 내가 아직 겪고 있는 고투와 같은 고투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